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118편입니다. 1절부터 29절인데 1절부터 7절까지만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118편 1절부터 7절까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아멘. 100년에 한 번 날까 말까 한다고 하는 유명한 흑인 성악가 마리안 앤더슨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23개 나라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았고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케네디 대통령 취임 시에 미국 국가를 독창했습니다. 58년에는 아이젠하워가 유엔 대표로 지명을 하게 되어지고 63년에는 존슨 대통령으로부터 미국 최고의 훈장인 대통령 자유상패를 받습니다. 그가 40년간 성악가로 활동을 하다가 은퇴를 하는데 그 은퇴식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보잘것없는 노예밖에 될 수 없는 흑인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게 아름다운 목소리를 주셨고 또 그 목소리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광을 한 몸에 받으며 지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이 인터뷰 그 장면 속에서 많은 미국 시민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 내 출신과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 내 신분과 상관이 없어요. 내 배경과 상관이 없어요. 흑인으로 태어났기에 노예로 한평생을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마리안 앤더슨의 편이 되어 주셨을 때에 세계에서 누구도 그런 인정을 받을 수 없는 23개 나라에서 명예 박사학위를 받고 미국의 대통령들에게서 인정을 받아서 취임식의 국가와 그리고 또 훈장 그리고 유엔 대표로 인정을 받을 정도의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신다. 그게 매우 우리 인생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내가 주님의 편에 서는 것에 대해서 늘 생각하고 고민합니다마는 사실 시편 118편은 하나님이 내 편이다. 그걸 이야기해요. 신약 성경 중에서 복된 삶을 살았다고 한다면은 베드로의 인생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낚는 가난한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는 그의 배를 사용했고, 그리고 그를 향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합니다. 그랬더니 그물이 찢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해요? 지금까지는 물고기를 낚았지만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그의 인생을 보게 되어질 때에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셨다.
여러분, 오늘 6절과 7절을 보십시오. 6절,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 여호와가 내 편이시기 때문에 주변에 어떠한 세력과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할 수 없다. 7절, 여호와께서 내 편이 돼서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라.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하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넘어가서 10절부터 13절까지 보십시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라 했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나를 도우셨도다. 주변의 세력들이 나를 에워싸여 나를 넘어뜨리려고. 그러나 여호와께서 도와주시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히 나의 편이 되어 주신다, 내 편이 되어 주신다고 했는데 오늘 시편 118편에서 어떤 사람의 편이 되어 주시느냐? 첫째, 감사하는 사람의 편이 되어 주신다고 했어요. 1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시편 50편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무슨 얘기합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늘 주시겠다. 여러분, 그렇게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어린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이 어른들에게 다른 어떤 것보다도 뭐 조그만 하나를 주든지 만나든지 하면 배꼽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도 중요하지만 감사합니다. 그 훈련을 시켜야 돼요. 감사해요, 감사. 아이작 윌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가 두 군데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 두 군데 가운데 한 군데가 천국이고 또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결국 뭐예요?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사람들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신약성경의 13권을 저술한 사도 바울, 여러분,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뭐예요? 감사하며 찬송하잖아요. 그랬더니 바울을 얽어매겼던 모든 쇠사슬이 끊어져. 그리고 굳게 닫혔던 옥문이 열리게 돼요. 감사의 기도는 이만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구약성경에 다니엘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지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갔어요. 하나님께서 수많은 그 나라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다니엘을 총리로 삼아요. 그런데 총리도 어떤 총리의 수석 총리예요. 어떻게 하면 저 다니엘을 무너뜨릴까? 보니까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 물 향해 창문을 열어놓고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넘어뜨리려고 하잖아요. 사자굴 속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막으셨어요. 벳새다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게 되어질 때 바로 남자의 숫자만 5,000명, 한 2만 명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저녁 때가 되어서 배가 고팠어요. 그럴 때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도시락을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잖아요. 그랬더니 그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가 5,000명을 먹이고 12강줄이 남잖아요. 무엇입니까? 감사합니다. 감사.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 나타난 모든 것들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는 일들에 익숙해요. 아, 오늘 새벽에 나왔지. 이것도 감사잖아. 예배 끝나고 가면서 새벽에 말씀을 들었잖아. 이것도 감사잖아. 내가 집에 돌아갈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게 감사잖아. 물론 새벽에 남편이랑 같이 나와서 애들과 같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할렐루야죠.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이 집안의 대표로 나를 보내셨잖아. 그것도 감사잖아요. 여러분, 감사의 조건을 찾으세요. 감사의 조건.
우리 세상에 원망과 불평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것은 원망과 불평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에요. 사람이니까 그런 게 아니라니까는요. 사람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불평이에요. 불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스러운 사람은 뭐예요? 그 속에서 감사의 조건들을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그 감사의 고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문화는 복의 문화고 유럽의 문화는 감사의 문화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우린 끊임없이 끊임없이 복 위에 복, 복 위에 복, 더 받을 게 어떤가 그것만 생각해요. 그런데 기독교 문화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감사 왜 감사해요? 더 감사할 게 없나? 여기에 더 감사할 것이 없는가? 자꾸 감사할 것들을 찾아낸다. 이런 골로새서 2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샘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결국 무슨 얘기인가 하면 믿음에 굳게 선 사람은 감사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 감사라는 것은 그 사람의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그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결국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그 입술에서 얼마만큼 감사가 나오냐는 거예요. 감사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감사는 믿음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감사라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정말로 이 사람이 감사를 많이 하면 그 한쪽 면에는 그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믿음이 있다고 하면 분명히 감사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감사가 없으면 그건 가짜예요. 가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모든 일들에 감사하라고 했느냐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미덕이 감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범사에 감사할 때 주님이 내 편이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내 편이 되어주시느냐? 본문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 여호와를 경외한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표현은 가장 쉽게 이해하는 것은 여호와를 경배한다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여호와를 예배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늘 예배가 있어야 된다. 늘 예배. 교회에서 정해진 예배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가정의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야 돼요. 아무도 없을 때는 혼자 찬송가 부르면서 성경 보면서 혼자도 예배 드려야 돼요. 그 사람의 인생의 삶 속에서 예배가 얼마나 충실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편이 되어주신다. 여러분, 우리는 이유를 들어요. 너무 삶이 바쁘다고요? 물론 우리가 예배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면 삶이 예배에 있다는 것 분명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 만나는 성전을 두셨고 왜 그곳에서 시간을 정하셔서 예배를 드리게 하셨느냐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조물주인 창조자이신 그분에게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 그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여러분, 저는 이제 목회 역사가 그래도 40년이 지나기 때문에 할 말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제 인생에 있어서 복을 받은 사람들을 생각해봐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복 받은 사람들 가운데 예배 게을리한 사람들, 복 받은 사람 드문 게 아니에요. 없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배 드려요. 제 개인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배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저는 사실 목회자가 될 생각이 있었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때도 예배 시간이면 그게 중고등부 예배 시간이든 장년 예배 시간이든 예배를 빠지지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도 교회 갔다 오면 공부해야 되는, 어디를 그렇게 싸돌아다니냐고. 우리 장로님은 지금 얘기하면 다 기억도 안 난다고 하시지만 교회만 갔다 오면 벌 받았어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 저한테 그래요. 야, 기성아, 너는 목사 될 사람. 저는 그게 듣기 싫었어요. 나는 하나님이 좋아서 교회 나간 것이고 주보에 나온 예배 시간은 내가 하나님과 만나라고 하는 교회가 정해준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 시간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갔던 거예요. 주일날 되면 새벽 예배 나가죠. 주일학교 예배 나가죠. 중고등부에 나가죠. 저녁 예배까지. 하여튼 그게 내가 소속이 돼 있든지 안 돼 있든지 예배가 그냥 좋은 거예요. 예배가.
여러분, 예배를 좋아하는 사람들 편에 하나님은 계세요. 아니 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예배 시간에 만나자고 정해놨는데 나오는 사람 좋아하지 그 시간에 안 나오면 좋아하겠어요? 왜 안 나오냐? 피곤하다고? 왜 안 나오냐? 환경이 안 된다고? 미안한 얘기입니다만은 하나님과 약속을 지켜야 돼요. 예배 시간은 하나님과의 약속 시간이 약속 시간. 교회에서 나랑 만나자. 저희 교회를 바라보면서 참 안타까운 부분들이 뭐냐면, 오히려 자라나는 청년들은 저녁 예배를 참석하는데 30대, 40대 초반에 젊은 사람들이 참석을 안 해요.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 저도 고민이 많아요. 연세대학교 초대 총장을 지난 백낙준 박사의 아버지 백사경 씨는 시각장애인으로서 점치는 사람이었어요. 점을 치면서 돈을 많이 벌게 되자 자기 본부인을 버리고 다른 여자와 따로 생활하게 돼요. 어느 날 전도자가 나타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라고, 그리고 자손들을 생각해서 이 점치는 일 그만두라고. 언제까지 자신의 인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을 얘기하면서 돈 몇 푼 벌어서 사냐고. 보라고. 무당과 그리고 점쟁이하고 그 자손들이 뭐 하냐고. 다 무당하고 점쟁이 하지 않잖아. 자식 멸망할지 그만두고 예수 믿고 천당 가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 소리를 질렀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런데 집에 와서 잠을 자도 예수 믿으라는 소리가 자꾸 귓전에 들리는 거예요. 그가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어요. 정말로 처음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지만 성실하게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는 예배 시간에 큰 은혜를 받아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지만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지만 자기가 지금까지 점쟁이에서 모은 돈을 다 모아가지고 교회를 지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어요. 점쟁이가 예수 믿고 그 점쟁이가 예배 시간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예배를 잘 드리는지. 그리고 자기가 점쟁이에서 바로 모은 돈을 자기 교회를 지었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은 맥킨 선교사가 끼니가 간데 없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목회하는 데에 사찰집사, 관리집사로 오라고 해요. 여러분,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무슨 청소를 하고 앞을 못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교회 관리를 합니까? 교회 관리자는 뭐예요? 아침에 문 열어줘야 되고 문 닫아야 되고 청소해야 되는데 그렇게 봉사를 시키면서 그 아들을 미국에 유학을 시켜요. 그래서 그 아들 백낙준 씨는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국에서 마치게 되어지고 미국에 유학을 가서 예일대학의 철학 박사를 받게 되어져요. 그리고 훗날 그는 연세대학교 초대 총장이 돼요. 여러분, 제가 가끔 부탁하는 게 뭐냐면 자식의 복은 자식이 잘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러나 성경의 역사나 기독교 역사를 보면 부모가 얼마나 심었느냐에 따라서 바로 그 자식이 잘 돼요. 성경적 원리. 저는 목사잖아요. 그런데 제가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 정말 그렇게 힘 안 들이고 목회를 잘하는 분들을 봐요. 그런데 그분의 목회 사역을 보면 바로 목사가 3대 목회자 집안은 결국은 힘들어도 해내요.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지금 현재 우리 교단의 가장 큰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오종인 목사님 사랑의 교회도 바로 그의 아버님인 목사님. 분당 우리 교회 학교를 빌려서 하면서도 큰 목회를 하시는 한국의 대표적인 목사님, 그 아버지가 순교자예요. 미국에 가서 목회를 하는데 목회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드는 거예요. 하나님 좀 교인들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울면서 40일 금식을 하다가 돌아가셨어요. 그의 아버지는 교인이 안 와서 금식하다 돌아가셨는데 그의 아들은 교인들 그만 오라고 그러잖아요. 그만 오라고. 너무 많이 와요. 우리 교단의 총신의 교수를 지냈고 신약의 대가라고 하는 권성수 목사님의 아버님도 목사님이세요. 저는 부모가 심은 것들을 자녀가 열매를 따먹는 것들을 너무나 많이 봐요.
물론 자식이 잘해야 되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부모로부터 자식 간에 하나님 앞에 철저한 예배 생활, 이것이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세 번째로 여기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의 편이 되세요. 5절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나를 넓은 곳에 세웠어요. 출애굽기 17장 10절부터 11절을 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바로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오잖아요. 모세는 산 꼭대기에서 기도하잖아요. 여호수아는 나가 싸우잖아요. 그런데 이상한 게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여호수아의 군대가 이기고 손이 내려지면 패하는 거예요. 결국은 여호수아의 지략과 여호수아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모세 기도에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안에서 뭐 누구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정말 어떻게 저런 복을 받는가 보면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야곱이 20년이 지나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에 형이 반가이 맞이할 줄 알았어요. 20년이 지났으니까 20년 전에 장자권에 빼앗은 것들을 잊어버릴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죽이려고 달려드는 거예요. 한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의 기도를 하잖아요. 환도뼈가 부러지는 기도를 하잖아요. 그랬더니 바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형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이 돌이켜 주셔서 환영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잖아요. 자식이 없어 서러움을 견디지 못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제사장이 바라볼 때 저건 분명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저것은 술 먹고 술 취한 것이야 할 정도의 기도를 드릴 때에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귀신 들린 딸의 건강을 위해서 애걸하면서 바로 종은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개는 부스러기는 먹을 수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면서 애걸복걸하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기도를 들어주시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 편이십니다. 따라서 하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기도하는 편이시다.
배는 떠나게 되어지면 늘 통신으로 교신을 해서 인도를 받아야 문제가 생기질 않아요. 비행기는 지상의 지휘탑과 계속 교신을 해야 무사히 공항의 활주로에 앉을 수 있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21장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십니다. 받으리라 하십니다. 믿고 구하래요. 받는데요. 시간의 문제예요. 저는 가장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사람 옆에서 자꾸 불신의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고 불신의 고백을 하는 사람, 큰일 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의인의 간구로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엘리야 하늘문을 열었고 하늘문을 닫았던 사람이 성경은 뭐라고 말해? 우리와 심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을 해요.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했더니 비가 오지 아니하고 비 오기를 간절히 기도했더니 비가 왔다고 그랬어요. 여기에 기도의 비밀이 있는 거예요. 하늘문을 열고 하늘문을 닫는 것도 기도예요. 험악한 세월을 이기는 삶의 지혜가 여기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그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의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 돼요. 거기에 삶의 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 하나님 믿으면 사람 뭐라고 말을 해도 신경 쓰지 마세요. 왜? 하나님이 내 편인데. 하나님 내 편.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떤 사람들을 하나님이 편이 되어 주신다고? 첫째, 감사하는 사람. 두 번째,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세 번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이런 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